안녕하세요. 박화장 꽃이에요. 이제 거의 다 펴가지고 화사하네요. <laughs> 예쁘죠? 별 같아요, 별. 이렇게 예쁜 별이 있나요? 아, 진짜 예쁘네요. 요렇게 이쪽에 아이들 그냥 지나가다가 분갈이하고 요렇게 청소하고 분갈이 한 아이들 이쪽. <laughs> 이쪽은 아직 정리 못한 아이들 그러고 있습니다. 아, 에케문스톤 얘도 이뻐요. 그냥 문스톤하고는 글쎄요, 여기에 얘는 에케 문스톤이라고 데려온 아이고 얘는 문스톤이라고 데려왔어요. 제가 뿌리들 새로 받느라고 묵은둥이들을 좀 자르고 있는데 자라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행 테슬라, 얘는 뭘까요? 말간? 아, 말간. 여기도 얘는 말간이지만 얘는 백록 젤리라고 해서 외도짜리 선물 받았는데 작년에 여름 지나서 분질을 하더니 3도가 됐어요. 예쁘죠? 처음엔 그냥 푸릇푸릇했어요. 아이고, 이런 아이처럼. 근데 작년부터 도대체 얘는 언제 젤리가 되는 거야? 젤리는 뭘까? 뭐 이랬었는데 작년에 22년에 좀 요렇게 예쁘게 자구 달면서 바뀌더라고요. 요거는 헤어라인 퀸이라는 아이 제가 두 아이 데려왔잖아요. 이렇게 분갈이하고 푸시캐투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트윙클이라는 아이인데 이거 보이세요? 자구? 자구를 여기만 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것도 약 먹어서 이런지는 <laughs> 잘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물 주기가 좀 조심스러워요. 지금 물을 안 주고 이렇게 좀 자구를 받아보려고, 보이시죠? 좀 기다리고 있어요. 요것도 좀 작아져야 되겠죠. 좀 달궈져야죠. 뭐 달궈져야 얼굴이 진짜 얼굴이 어떤 얼굴인지 확인할 수 있어서 이렇게 하고, 또 이쪽에 많이들 아시는 이 아이 헤밀리스 얘도 데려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랑데라는 아이입니다. 여기는 한 번쯤 제가 보여드렸어요. 아리엘, 아마빌레, 아리엘 철화.
얘는 제클리 오라클. 오라클도 예쁘죠? 얘도 제가 커팅해서 뿌리를 새로 받고 있어요. 아, 얘는 저긴데 아직 애가 뿌리를 못 내려서 아리엘 철화거든요. 아리엘 철화를 제가 똑같은 아이를 동시에 데리고 왔는데 얘는 이렇게 잘 자라줬는데 얘는 아직 자리를 못 잡네요. 엘사. 아, 엘사 예뻐요. 엘사도 예쁘고 슈퍼베이비 예쁘죠. 슈퍼베이비 위에는 요미요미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매력 있더라고요. 예쁘죠? 요 아이도 예쁩니다. 얘는 좀 잘 키운 농장에서 데려온 지 얼마 안 된 말간이에요. 얘는 골드젤리. 골드젤리는 시중에 저렴하게 잘 풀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아우, 요거는 제가 이름을 잘 몰라요. 이렇게 털이 부실부실 있는 아이도 예쁘거든요. <laughs> 요 아이는 좀 안 됐고 얘는 아이고 너무 훅 지나갔죠. 정말 오래됐어요. 오래된 아이인데 목대도 좀 있을 텐데 제가 목대를 못 보여드리겠네. <laughs> 요렇게 좀 애들이 있어서 잠깐 좀 이렇게 예쁘죠? 아, 봄이라고 얘도 데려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자구를 이렇게 물들면서 새끼들이 이렇게 들어와요. 예쁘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도 이렇게 물드는 거 보면 예쁘죠. 그냥 이렇게 잠깐 아이들 정리하다가 정리된데 살짝 보여드리는 거예요. 콜로라타. 콜로라타 요런 아이들이 얼굴이 비슷한 아이들이 많죠. 근데 이제 얘도 좀 분갈이를 좀 흙을 털어서 제대로 심어줘야죠. 심어주면 좀 다를 겁니다. 그리고 요렇게 보면 뭐 요거는 이제 제가 지난번에 데려온 아이, 얘는 뭐 세리라는 아이, 얘는 프리티 금인데 얘도 이름이 있어요. 응? 이름 명찰이 없네. 제가 여러 개 사서 합식을 했거든요. 얘도 되게 예뻐요. 아, 근데 얘도 참 키우기 까다롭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몽블랑. 아, 요거는 지금 웃자란 애들이 있어서 뜯어가지고 이렇게 심어놨는데 잘 자라줄지 모르겠어요. <laughs> 뿌리는 내린 것 같아요. 뭐 뉴페스트리금? 뭐 이런 아이인데 웃자란 아이들 머리만 다 잘라서 이렇게 심어놨는데 또 예쁘네요. 아, 아도데스라는 아이입니다. 제가 아데도스 얘가 여름에는 동글동글하게 있다가 얼굴이 피잖아요. 얘 엄청 예쁩니다. 저 아이는 제가 좀 몇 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어디 있는지 지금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 이 아이 예쁠 것 같은데 뿌리를 안 내린 아이를 심어놔서 살짝 걱정이 되긴 합니다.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